산가지 가져오기는 노래에 맞추어 산가지를 한 개씩 획득하는 놀이입니다. 그럼 기존의 산가지 놀이와 어떻게 다를까요? 기존의 산가지 떼어내기와 공통점은 산가지를 활용하는 것과 산가지를 한 개씩 가져가는 형식입니다. 차이점은 음악에 맞추어 놀이가 진행되는 것입니다. 산가지 가져오기에서는 꼭 우리가 알고 있는 산가지가 아니어도 됩니다. 그럼 어떤 재료들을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일반적인 산가지부터 자연 재료인 신우대, 색연필, 사인펜, 나무젓가락, 연필 등 우리 주변에 있는 물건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무줄, 둥근 고리, 머리끈, 끈을 활용하여 산가지를 고정시켜준 다음에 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노래에 맞추어 산가지가 쓰러지지 않게 한 개씩 획득할 수 있다. 산가지에서 선정한 제재곡은 두꺼비집이 여물까입니다. 이처럼 반복되고 단순한 노래라면 모두 사용이 가능하며 실내에서도 산가지를 활용하여 모래 빼앗기 놀이를 하듯 즐겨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놀이의 재료를 선정해 볼까요? 먼저 준비가 필요해요. 앞에서 살펴본 재료들 중 내 주변에는 어떤 재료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결정해 볼까요? 둥근 고리 안에 나무젓가락이 보이시나요? 위 사진처럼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를 준비해 주세요. 지금부터 산가지 가져오기 놀이를 해볼게요. 놀이 시작 전에 두꺼비집이 여물까 노래를 떠올려 볼까요?
두꺼비 집이 여물까 까치 집이 여물까 두꺼비는 집 짓고 황새는 물 깃고 통고발이 쨍쨍 큰 애기는 밖으로 작은 애기 안으로 통고발이 쨍쨍 까치가 밟아 딴딴 황소가 밟아도 탄탄.
산가지 가져오기 놀이 방법을 알아볼게요. 먼저 놀이의 순서를 정해요. 노래에 맞추어 순서대로 둥근 고리 안에 산가지가 쓰러지지 않도록 한 개씩 가져가요. 이때 노래의 박자에 맞춰 놀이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해요. 둥근 고리 안에 산가지가 쓰러지면 놀이 끝! 이제 산가지 가져오기 놀이 영상을 보며 익혀볼까요?
두꺼비집이 여물까 까치집이 여물까 두꺼비는 채찍도 황새는 물개고 동고발이 쨍쨍 큰 애기는 밖으로 작은 애기 안으로 동고발이 쨍쨍 까치가 밟아도 딴딴 황소가 밟아도 탄탄.
산가지 놀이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대면에서 놀 수 있는 방법과 비접촉에서 놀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비대면에서 놀 수 있는 방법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